야, 세상에. 드디어 한국이 해냈어. 전 세계가 양산을 쓰기 시작했대. 키읔키읔키읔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지금부터 완전 재밌게 파헤쳐보자고. 일. 충격. 한국 양산의 선두주자가 되다. 솔직히 말해서 우리 한국이 양산 분야에서 이렇게까지 영향력이 커질 줄 누가 알았겠어. 특히나 전 세계가 한국의 양산 기술을 배우고 따라한다니. 뭔가 막 벅차오르지 않음? 마치 우리가 월드컵 우승이라도 한 기분이랄까. 키읔키읔키읔. 이. 도대체 왜? 한국 양산이 특별한 이유. 그럼 왜 전 세계가 한국의 양산에 주목하는 걸까? 여기엔 몇 가지 엄청난 이유가 있어. 첫째, 가성비. 한국 양산 제품은 가성비가 진짜 끝내줘. 품질은 훌륭한데 가격은 착하다는 거지. 전 세계 사람들이 열광할 만하지 않음? 둘째, 쩌는 기술력. 한국은 기술력도 엄청나. 특히나 아이티 강국 아니겠어? 양산에도 최첨단 기술을 막 쏟아붓는 거야. 그러니까 제품의 성능이 좋을 수밖에. 셋째, 빠른 변화, 빠른 적응. 세상이 얼마나 빨리 변하는지 알지? 한국은 이런 변화에 엄청나게 빠르게 적응해. 유행을 따라가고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는 속도가 엘티이급이라고. 삼. 양산 세상을 바꾸다. 한국의 양산 기술은 우리 삶에도 엄청난 영향을 주고 있어. 더 좋은 제품, 더 저렴하게, 가성비 좋은 제품을 쉽게 구할 수 있게 됐어. 덕분에 우리는 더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게 된 거지. 수출 대박. 한국 경제에도 엄청난 기여를 하고 있어. 수출이 쑥쑥 늘어나면서 우리 모두의 지갑도 두둑해지는 효과. 키읔키읔키읔. 사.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 솔직히 말해서 한국 양산의 미래는 엄청 밝아 보여. 앞으로 더 많은 기술이 개발되고 더 좋은 제품이 쏟아져 나오겠지? 우리 모두 한국 양산의 발전을 응원하자고. 어때? 오늘 내용 완전 꿀잼이지? 다음에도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올게. 그럼 안녕.